감사합니다. 자, 오늘 예배 드리기 전에 이 성경 말씀을 아마 알고 계셨던 분 계세요? 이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건 이 예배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우리 삶에서 바라봐야 할 것이, 지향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보통 다니엘서 하게 되면은 우리한테는 이제 다니엘과 관련된 많은 앞에 그 기적의 이야기들에 대해서 우리는 보통 그 얘기를 알고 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뭐 풀무불에 빠졌다가 살아난 얘기, 뭐 굶주린 사자 웅덩이에 빠졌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신 얘기, 뭐 이제 이런, 그리고 뭐 이제 다니엘이 꿈 해몽 이야기, 이런 거를 우리가 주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다니엘서 전체로 놓고 봤을 때 앞에 부분, 앞에 절반 부분에 등장하는 거고, 그 뒤에 부분은 그거와 또 완전히 다른 이야기로 등장합니다. 그 뒤에 이야기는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이제 환상을 보여주시는, 묵시를 보여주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요한계시록과 겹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잘 안 다뤄져요. 왜냐하면 우리가 좀 이렇게 부담스러운 이야기가 많기 때문이죠. 오늘날 우리는 다니엘의, 제가 어느 이 무슨 이제 운전을 하다가 라디오를 틀었는데, 그때는 제가 한참 믿음이 좋은 시절이었고 지금같이 이제 인터넷과 유튜브가 보급되기 전이기 때문에 이제 기독교 방송을 이렇게 틀어놨었는데, 그 기독교 방송에서 이제 뭐 지금은 그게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런 어떤 광고가 나왔었나면 다니엘 학습법이라는 게 뭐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다니엘과 같이 우리 아이가 이렇게 잘 자라길 바라는 부모, 이 세상 속에서 다니엘과 같이 잘 되는 아이가 되기를 바라는 그런 학습법, 그런 마음과 관련된 학습법이었는데, 제가 그 CF 그 광고라고 해야 되나요? 광고 뭐 이제 그런 분들이 다 이제 목사님들이 하시는 일이고 좋은 일이고 뜻깊은 일이긴 하지만, 여러분, 제가 성경을 곰곰이 읽다 보면은 다니엘이 겪어야 했었던 고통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입니다. 다니엘서 1장을 보게 되면 다니엘이 친구들과 함께 바빌론으로 붙들려가서 포로로 붙들려갔을 때 제일 먼저 한 일이 뭔지 혹시 어떤 일을 당했는지 혹시 그 1장을 보게 되면 힌트를 주는데요. 처음 그 친구들이 오자마자 바빌론을 끌려오자마자 그 사람들을 감독한 사람들이 누구냐? 환관장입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인 줄 아세요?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환관이 됐다는 거예요. 거세를 시켰다는 거예요. 그냥 좀 고생한 정도가 아니고요. 근데 그게 이제 우리가 역사를 고대 근동 역사, 중국 역사나 근동 역사를 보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내시 있잖아요. 내시. 내시의 기원이 그거거든요. 내시의 기원은 전쟁 포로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 나라를 쳐들어가서 그 나라 사람들을, 남자들을 포로로 붙들려 왔는데 이놈들을 부려먹어야 되는데 이거를 부려먹으면서도 이 상대방을 어떻게 보면 뭐라고 해요? 멸절시킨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는 그 사람의 육체적인 노동력을 극한까지 착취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거로 끝나는, 그렇게 사람을 부려먹기 위해서 거세를 하고 내시로 부려먹었거든요. 그런 처지에 있었던 거예요. 바빌론에서. 다니엘과 그 친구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겪어야 했었던 그 당시의 고통은 우리가 이제 현대 사회를 살아가면서 이 세속화되고 뭐 타락한 물질 문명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처해야 하는 위험과 어려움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인 거죠. 그 와중에 하나님은 다니엘과 그 친구들을 특별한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이 이렇게 쭉 잘 지냈는데, 그래서 나름 다니엘은 그 중에 출세라면 출세까지 했는데 왕이 바뀌고 왕조가 바뀜에도 불구하고 계속 뭐 중간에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어쨌든 이렇게 계속 이제 좋은 자리에 있었는데, 그래서 어찌 보면 그의 처지가 같이 포로로 붙들려 왔었던 이 히브리인들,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제 지도자라고 해야 되나요? 그 사람들의 우상과 같은 존재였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서 그렇게 승승장구했던 다니엘이 이제 말년에 이제 죽을 때가 됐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게 이제 7장부터 11장까지 얘기가 쭉 나오는데 그 내용이 좀 많이 첫째는 어렵고 둘째는 그 이야기가 신약과 구약 사이, 흔히 말하는 신구약 중간기 사이에 있었던 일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좀 약간 논란이 되는 부분이 이제 기독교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이 다니엘서 가지고 그 부분을 가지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그 내용이 너무 정확하기 때문에 나중에 갖다가 일이 이게 끝난 다음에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나중에 첨가를 했다고 하면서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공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게 되게 이제 불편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더 이제 목사님이 잘 안 다루는데, 그리고 이제 합리적인 사고를 하는 서양 사람들은 그 말을 상당히 이게 타당한 이야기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어서. 그런데 저는 이제 한국적 정서 속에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정감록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대화 이전에 우리가 살았던 시대 있잖아요. 근대화 이전의 시대에는 수많은 예언서들이 있단 말이에요. 수많은 예언서들이 있고, 흔히 말해서 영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기가 막히게 미래 일을 예언을 해놓습니다. 이건 그러니까 단순히 기독교라는 종교에 한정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많은 종교들에서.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기록을 이렇게 남겨놓는 거죠. 기록을 글로 써놓기도 하고 경을에서는 이제 돌에다 새겨놓기도 하고. 근데 그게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분이 흔히 말해서 고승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남겨놨다는 이야기가 딱 현실이 됐을 때 막 사람들이 그분들을 이제 대단한 영적인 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성경 속에 있는 다니엘 같은 사람은 이제 그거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이제 더 흔히 말해서 급수가 높은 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다고 봤을 때 다니엘이 그런 예언을 했다는 거는 전혀 이상한 게 아니거든요. 전혀 이상한 게 아니고, 또 반면으로요, 그런 예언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에서는 다루고 있지 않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신구약 중간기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예언이 끊어졌단 말이에요. 그 전까지는 하나님이 제사장은 있었는데 선지자들이 있어서 그때그때 그 사람들한테 맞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신탁의 말씀을 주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말씀을 받고 이제 이 말에서 이렇게 지내왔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말라기를 끝으로 이 말라기와 이 다니엘서가 시기적으로 거의 비슷한데요. 하고 딱 끊기고 한 200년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아무 응답이 없는 거예요. 아무 응답이 없는데 그 사이에 이스라엘 사람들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특히 헬라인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렉산더 대왕, 알렉산드로스와 그의 후예들이, 알렉산드로스는 좀 달랐는데 그의 후예들이 이 율법에 대해서 대단히 부정적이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이 예루살렘 성전에서요, 제우스 신을 막 모시게 하고 거기서 일부러 돼지를 잡고 막 이랬거든요. 돼지를 잡고 그러면서 유대인들 보고 성수주일을 일부러 못하게 해요. 성수주일을 못하게 해서 안식일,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주일이죠. 주일날 요즘으로 말하면 일을 막 강제로 시켜요. 그리고 강제로 일을 안 하면 그 사람들을 잡아다 죽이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서 그거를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뭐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적지 않은 사람들이 그 시기를 버텼고, 그 시기를 버티다가 보니까 이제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못 살게 굴었던 왕들이 쫓겨나고 이제 좀 이스라엘하고 좀 잘 지내는 왕들이 들어서 그런 왕조들이 들어서고 하는 이런 많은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런 거를 근데 버틸 수 있었던 원동력이 이 다니엘서의 예언의 말씀이었던 거지요. 근데 입장 바꿔놓고 이제 다니엘 입장을 생각을 해봅시다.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예언의 말씀을 딱 받았는데 되게 중요한 말씀인 건 알겠어요. 근데 무슨 소리인지 자기도 모르겠는 거예요. 너무 그러니까 황당한 이야기인 거예요. 본인한테도 너무 황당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지? 라고 하면서 그는 이제 혼란 중에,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이게 정신이 혼미해진 상태로 이제 다니엘서 12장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다니엘서 12장에서 하나님은 이 모든 예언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그러니까 다니엘에게 주셨고 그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여러분 좀 이게 자세히 읽어보시게 되면은요, 모세오경을 비롯한 초창기의 구약에서는요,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축복은 대단히 현실적인, 현세적인 축복을 이야기를 합니다. 물질적인 축복과 건강, 뭐 그것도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는 이 땅에서 지켜주시고 복 주시고, 특히 이스라엘 같이 작은 나라, 힘없는 작은 나라가 이방 나라들한테 둘러싸여 가지고 이 맨날 줘 터지고 맨날 뺏기고, 여러분 역대기나 열왕기 같은 걸 쭉쭉 살펴보다 보면은 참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이방 나라들이 그러니까 이 지역적으로 그게 고대 근동 지방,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고대 근동 지방의 교통의 요충지란 말이에요. 딱 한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어느 세력이 중동 지역에서 패권을 잡던 그 지역을 지나가야만 해요. 근데 그 지역 자체는 작은 땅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땅을 스스로 지킬 힘이 없어요. 그랬던 이스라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의 하나님은 당장 자기네들의 이 현실적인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언제 저 힘센 나라들이 우리를 쳐들어와 가지고 우리를 짓밟아 놓을 줄 모르는 이 처지 속에서 자기네들을 지켜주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이 마음이 되게 강했고, 하나님은 그들을 늘 지켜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무슨 문제가 빠지는 것 같냐면, 무슨 일이 터졌을 때 하나님이 또 지켜주시겠지 뭐. 응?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을 키울 때 그럴 때가 있잖아요. 애들이 잘못해요. 엄마가 막 야단을 쳐요. 그럼 애들이 뭐라고 해요? 잘못했다고. 애들이 다시는 안 하겠다고. 다시는 안 하겠다고 애들이 해요. 그럼 엄마가 애들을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는 이제 그러죠. 그래, 너 앞으로 다시 그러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애들은 어떻게 하죠? 또 합니다. 하지 말라고 한 거 안 하겠다고 맹세했던 거 또 하는 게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패턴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하고 회개했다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말씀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율법을 준수하겠다고 얘기를 하면서도 이제 자기네들의 어려움이 해결되고 나면은 이제 또 이제 그 지역 자체가 이 교통의 요충지라는 거는 필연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교류가 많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다른 나라 사람들하고 이렇게 섞이다 보면 이제 좋은 게 너무 많은 거죠. 좋은 게 너무 많아서 하나님만 그러다 보니 딴짓 좀 하다 보면 이제 또 어려움에 빠져서 이제 이 다른 나라들이 쳐들어오게 되면 이제 또 잘못했다고 싹싹 빌고, 이게 끊임없이 반복이 되다가 결국 최종적으로 이제 바빌론한테 멸망을 하는데, 바빌론한테 여러분 멸망하는 과정을 봐도 이스라엘 이제 예레미야가 이제 하나님이 너희를 망하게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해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 그래요. 아, 그래도 뭔가 방법이 있겠지. 뭔가 방법이 있겠지. 그러니까 딱 무슨 느낌이 나면 말기 암 환자입니다. 네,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딱 하더니 희망 없다. 끝났다. 시한부 3개월, 6개월 얘기를 했어요.
근데 환자들은 그때 뭐 알겠다고 하면서 자기 인생, 남은 인생 정리하는 사람도 있지만 적지 않은 사람은 거기서도 삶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뭔가 살 길이 있을 거라고 의사 선생님 붙들고 뭐 아니 그래도 선생님 뭐 방법이 없을까요? 뭐 요즘 좋은 약도 많다고 하는데 뭐 제가 제 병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이거에 관련된 신약 뭐 아직 임상 중인 거 있는 것 같던데 그 임상에 제가 들어가면 안 될까요? 뭐 어차피 이판사판인데 하거나 뭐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은 무당가 찾아가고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그땐 또 교회 열심히 해가지고 목사님 붙들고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제가 정말 이 병만 나오면은요 제가 지금 정말 지금 이 제가 가지고 다 바치고 착하게 살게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삶의 미련을 놓지 못하고 뭔가 지푸라기라도 잡으려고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이 딱 그랬던 거예요. 구약에서요. 마지막 순간까지도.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예레미야는 단호하게 끝났다. 끝. 돌이킬 수 없고 너희는 바빌론 왕한테 항복해야 되고 느부갓네살을 섬겨야만 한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 사람들은 특히 남유다 사람 생각 입장에서는요, 뿌리 깊소같이 하나님이 우리 조상 다윗에게 약속하셨어. 약속의 언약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절대 망하진 않을 거야 라고 그 사람들은 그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걸 굳건히 믿는 게, 비록 그 사람들이 살면서 나쁜 일을 좀 하더라도 그 언약을 믿어요. 내가 잘못하더라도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한테 회개하고 반성하고 잘못했어요 하면은 하나님이 또 봐주겠지라는 아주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믿음을 흔드는 거니 예레미야가 얼마나 나쁜 놈으로 보였겠습니까, 사람들에게는. 그런데 이제 진짜 망했단 말이에요. 그 망한 사람 중에 다니엘이 있었습니다. 이 다니엘이 그러면서 많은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이 아다시피. 그래서 이 수많은 평진폭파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이 주신 마지막의 예언의 말씀은 본인도 이해가 안 되는 어려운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는 지금 이게 마음이 어려운 사람이었는데 이런 그에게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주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이 다니엘, 성경에서 다니엘은 지혜 있는 사람이죠. 지혜는 하늘로부터 오는 거죠. 그리고 구약에서의 지혜는 성령입니다. 구약에서의 성령은 그렇게 성령의 사람인 다니엘과 같은 사람은 영원토록 저렇게 빛날 것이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복음이 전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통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각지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결국 오실 예수님을 통하여 전파될 복음의 기초가 될 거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전해주고 계십니다. 즉 우리는 이 다니엘을 비롯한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었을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다윗에게 그렇게 언약을 하셨는데 우리가 왜 이 꼴을 당해야만 했는가, 지난 세월. 그래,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예레미야들을 통해서 예언하셨던 그 70년의 포로 생활이 이제 끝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예루살렘이 다시 재건이 될 거긴 하지만 우리가 왜 이런 고초를 당했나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해서 이방인들, 여러 나라 만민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알게 되는 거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놀라운 기적을 보고 느부갓네살과 같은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는 않았죠. 그래도 그들은 어떻게 하죠? 여호와 하나님과 그를 믿는 사람들을 존중해 주게 됐죠. 그렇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네 작은 나라, 팔레스타인 지역의 작은 나라에 갇혀있던 그들이 이 나라 저 나라, 그러니까 디아스포라가 돼서 흩어지지만 그 흩어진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 굳건한 믿음을 지킬 수 있었고, 그리고 그렇게 그 믿음이 결국 나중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통하여 복음이 고대 근동과 지중해 사회에 퍼지게 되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한 민족 신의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통하여 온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의 거대한 종교가 됐고, 그 종교를 토대로 한 우리의 공동체, 우리의 삶의 기반인 교회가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저 모두가 하나님을 알게 됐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됐고, 그거를 통하여 다들 많은 일들이 있었겠지만 세상 사람들과 달리 좌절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나쁜 길로 가지 않고 옳은 길로 가면서 이 자리까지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까지 부탁하고 싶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셨듯이 앞으로도 많은 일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믿음이 좋아서 모든 일이 잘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다만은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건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그러나 다니엘에게 주셨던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다 그 계획하신 안에서 그 섭리 안에서 여러분과 우리 모두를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고 앞으로 인도해 가실 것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주님 안에서 저 하늘에 빛나는 별과 같이 아름다운 존재가 될 것을 믿으시며 멋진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니엘의 이야기를 살펴보고 보았습니다. 주님, 다니엘이 겪어야만 했던 그 엄청난 어려움, 그리고 그와 함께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빌론 포로 생활에서 겪어야만 했던 그 어려움을 생각해 보면 오늘날 우리가 어렵다 힘들다 할지라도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우리가 이 다니엘을 통하여 주신 말씀을 붙들고 지금의 어려움과 지금 이 순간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하는 이 세상의 어두움 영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고 끝까지 버티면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영생과 저 하늘에서 영원토록 빛날 그날을 꿈꾸며 그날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도 굳건히 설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